게임이야. 뿌듯해하는 게 계열받아.
밥 친구하려고 들어왔는데 오늘도 애소리 톤이네요.
밥 친구요? 그래, 시작은 밥 친구인 거지. 나중에는 진짜 도모다치 하자. 음, 진짜 친구까지 화이팅! 중간에 포기하기 없기다. 답 없는 친구 같으면은 어? 좀 더 지켜봐주고 좀 더 애정어린 <laughs> 시선으로 바라봐주고. 알지 알지? 무슨 말인지 알지요? 밥 친구로 끝나면 안 된다. 숟가락 놓겠네.
저희 손님 아니었나요?
손님이자 친구이자 고객이자 저 이제 소중한 사람인 거죠. 부담스러워서 체하겠다고요? 근데 이미 제 방송을 밥 친구로 선택한 이상 어쩔 수 없이 견뎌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진짜. 전 이 얘기 저 얘기 다 하는데 그런 내 방송을 어? 밥 친구로 선택한 이상 감당해야 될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. 그 정도는 감당을 해주셔야 된다. 강하게 키운다. 강하게 키우진 않죠. 제가 얼마나 오냐오냐 키웁니까?
식사가 이렇게 힘든 거였나요?
<laughs> 뭐 드시는데요? 아, 뭐 드시는데요? 오늘 식사 난이도 많이 낮은 편인데? 평소였으면 벌써 핑크색 무언가가 날라오고 벌써 뭔가 구악할 만한 할로우 나이트 세계관에 존재하는 친구들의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며 원래 그 정도인데 오늘 정도면은 진짜 그 어 밥 친구 난이도 일 단계인데 전혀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는데 지금 완전 순한 맛 그 자체인데.
그건 아는데 애소리가 꽉 껴요.
어제 많이 참았잖아. 어제 나 많이 참았어. 정말 힘들었어. 이제 여러분들 어제 진짜 장난이 아니라 나 세 시간 참으면서 막 식은땀이 나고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손발이 저렸다니깐요? 진짜 그 장난으로 한 말 같았죠. 세 시간 참았는데 어제 와, 나 진짜 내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. 내가 그렇게 차분하게 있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. 병원 가보시라고요? 해결이 되나요? 근데 병원 가서 제가 진짜 차분해지면 어떡해요? 아, 호들갑이 아니라 진짜 어?
어제도 봤는데 아니시던데 크크크.
왜 소리 많이 안 하는데? 어? 알겠어요. 안 할게요. 밥 드세요 그러면. 제가 삐지긴 뭘 삐져요. 그냥 이제 뭐 밥 편하게 드셔야 되니까 어? 그럼 가만히 있겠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오늘 합방 전에 카페 보기로 했으니까 카페나 보고 있겠습니다. 어, 카페 이런 게 올라왔네요. 음. 모비노기 업데이트 사전 등록. 어. 카페, 아, 카페 보고 있는데? 카페 보고 있는데 지금.
왜 혼자 봐요?
오케이, 오케이.